안녕하세요. 영통 베이비하우스 신석훈입니다. 오늘 저희가 설치해볼 카시트는 바로 일 등 주니어 카시트 솔루션 T i-size 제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영통 베이비 하우스.
사실 주니어 카시트는 원래 카시트를 설치해 보셨던 분들이 만지시는 거기도 하고 설치도 굉장히 쉬운데 조금 디테일들을 놓치시는 부분이 있어서 꼭 꼼꼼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주니어 카시트는 카시트 무게도 굉장히 가벼울 뿐더러 아이소픽스만 체결해주면 되기 때문에 사실 그냥 거의 no look으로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쉽죠? 찰칵하는 소리와 초록색 인디케이터 잘 들어왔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주니어 카시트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처럼 꼭 이거를 이렇게 밀착해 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이제 오히려 이 기능을 통해서 주니어 카시트는 각도를 조절하기 때문인데요. 근데 혹시 아이가 안 타 있는 경우에는 최대한 붙여놔 주시는 게 주행 중의 소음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시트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다 보면은 등받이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좀 고속에서는 조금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설치가 끝이 아닙니다. 주니어 카시트는 가장 중요한 짜잔, 이 안전벨트를 올바른 위치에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솔루션 T 같은 경우는 머리 부분에 슥 넣어주면은 살짝 넣을 때 틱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이 소리. 자, 이 소리가 뭐냐면 안전벨트 가이드가 벨트가 잘 지나가게 되면은 여기 안쪽 부분이 이렇게 부분에 소리가 탁 하고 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소리가 잘 나는지 확인해 주시고, 어깨 부분뿐만 아니라 허리 부분도 팔걸이 모양으로 생긴 이 아래로 정확하게 지나가게 놔 주셔야 이제 설치가 마무리가 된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를 태우고 이제 벨트를 꼭 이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해서 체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. 지금 카톡 주세요. 자, 해제하시는 것 너무나 간단하겠죠. 당연히 역순으로 해주시고 아까 눌렀던 레버를 안으로 눌러서 그 벨트를 위로 뺀다는 느낌, 위로 뺀다는 느낌으로 잡아당겨 주시면 손쉽게 빠지고요. 아이소픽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은 톡 하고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춥다. 코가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솔루션 T i-size 설치 알아봤고요. 이 외에도 다른 주니어 카시트들도 설치 거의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